자, 뭐 여기는 한번 보면, 자, World Skiing Hotspot이래요. 세계의 스키 핫스팟, 그지?
장소.
인기 장소. 자, 그다음에 average number of skier visit. 이때 visit는 그냥 명사로 쓰인 거야. 스키 방문자의 평균 수죠. Per 뭐였죠? 시즌 당, 그지?
당.
자, latest는 뜻이 뭐야?
가장 최근에.
그래, 최근에 최근 5년 평균이라고 돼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다음에 여기 M은 million이래요. 알죠?
네.
그래서 밑에 보기 중에 요거 단어 그가 나와.
네.
수치가 알지? 그러니까 수치 할 때 좀 잘 말고. 자, domestic skier는 국내 스키어, foreign skier는 알죠?
네.
자, 2022년 April 몇 월이죠?
4월.
4월, 4월부터의 데이터래요. 자, 그래서 여기 한번 보면, 자, 여기도 한번, 자, 요 as to만 좀 알아두세요. As to가 뭐뭐까지라고 하면 돼. 뭐뭐까지. 그래서 아, as to가 아니라 as of. 그래서 as of now 하면은 현재까지, 그러니까 현재로서는 얼마다, 뭐 그런 표현이에요. 현재까지는. 자, 위에 그래프는 뭐를 보여준대요?
최근에.
최근 가장 최신 5년 평균 수 뭐에?
5년 평균.
스키 방문자의, 그죠? 뭐당?
시즌당.
시즌당. 세계 스키 핫스팟에, 그죠? 자, 그래서 2022년 몇 월까지? 4 월까지에, 그죠?
4월.
이거만 적어 놓으세요. 2022년 4월까지에 이렇게. 자, 그다음에 자, the United States had the largest average number of skier visit per season 까지면 되겠죠? 우선은 여기는 안 적어도 돼요. 그죠?
네.
자, 미국은 시즌당 평균 스키 방문객 수의 뭐?
가장
가장 큰 수를 가졌다. 그죠? 자, among the 10 countries 뭐예요?
10개 국가 중에.
중에서. 오케이? 자, 뭐 여기서 with는 뭐로 하면 될까요? 뭐뭐를 가진 채로, 뭐뭐와 함께 이렇게 하면 돼요. 그지? more than 뭐라고 그랬어?
이상.
이상. 그러면 50 million은 얼마예요? Million이 몇 만이야?
50, 100만.
100만. 그러면 50 million은?
5천만.
그래. 100만, 1000만 이렇게 하는 거지. 곱하기만 하면 되니까. Domestic skier. 자, 5천만에 뭐죠?
국내 기.
국내 스키어 이상, 5천만 이상의 국내 스키어와 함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요? 뭐 답은 맞으니까. 그래서 그 표를 보면 United States는 55.5 million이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5,550만이에요, 그죠?
오.
오케이?
네.
뭐 밑에 좀 이따 10만 표현 나오니까 거기서 봅시다. 자, 그 다음. 자, 요 표현은 좀 알아두고. The second largest는 해석 어떻게 하면 돼요?
두 번째로 가장 큰?
그래, 두 번째로 가장 큰. 알겠지? 그건 적어놓으세요. 두 번째로 가장 큰. 저런 표현들은 나올 수 있으니까. 이건 계속 반복되는 거잖아. 그지?
네.
자, 10개의 국가 중에서 두 번째로 가장 큰 평균 스키 방문 이거를 오스트레일리아는 가졌다. 그죠?
네.
여기까지는 이거만 적어놓고 and record는 뜻이 뭐예요? record.
기록.
기록했다. 자, 여기가 동사 to고 had가 뭐예요?
동사.
동사 one. 그치? 그래서 뒤에는 적어볼까요? 자, recorded the most foreign skier visit 하면 뭐야?
가장 많은 외국 스키어 방문자.
외국 스키어 방문자를 기록했다. 그지? 자, 조금 구체적으로 하면 이런 거 나오진 않지만 이때 most는 뭐의 최상급으로 쓰인 거예요? much예요? many예요?
Many.
Many죠, many. 그지? 해석을 해도 그렇고, 그지? 가장 많은 외국인 스키 방문객 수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지?
네.
아, 그래. 됐어요?
네.
자, 그 다음. 아, 단어 뜻은 그래도 다 알아야 돼.
네.
자, 그래서 요런 문장은 좀 이렇게 쓰는 게 나올 수 있다. 이 말이야. 우선 비교급이 들어가니까. 자, 그래서 이거 이제 보면, 자, 뒤에부터 볼게요. 일본의 시즌당 국내 스키 방문객의 평균 수는 이거죠.
는.
그지? 오케이?
네.
자, 여기서 was가 주어인데 진짜 주어는 뭐예요? were를 안 쓰고 was를 쓴 거는 뭐 때문에 was를 쓴 거죠?
Average number.
Average number. 그지? 뭐뭐의 수. 예, 평균 수가 주어니까. 자, more than 뭐뭐보다 더
많이.
많았다. 그지? 더 많았다.
많아.
뭐뭐 이상이었다. 이렇게 해도 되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 이거 꼭 that of 잘 표시해놓고 아니면 that만이라도 표시 잘 해놓고, 그지?
자, 뭐 domestic and foreign skier visitor per season인데 자, 이 combined가 뭐죠? combined.
결합, 결합.
Combine이 원래 뜻이 뭐죠? 결합하다. 그래서 피자 섬이 combination 기억하라고 했지? Combination 섞은 거.
네.
자, 그래서 이탈리아의 결합된이에요. 이것도 문법적으로 따지면 알죠?
네.
뭐와 뭐가 결합된 걸까? Domestic and foreign skier 두 개가, 알죠? 이 결합된 것에 그것보다요. 자, 저 그것이 가리키는 게 뭐예요?
평균 수.
평균 수, 그지? 그래서 요 that이 가리키는 건 the average number예요. 알죠? 됐어?
네.
자, 그래서 요게 수능에서 나올 때는 요 that을 that이냐 those냐로 물어.
음,
알죠? 수능에서는 뭐 묻는 거예요? 얘가 가리키는 게 단수냐 복수냐 그거 묻는 거고.
순위.
자, 내신에서는 어떻게까지 나오냐면 얘를 빼.
음,
얘를 빼고 요 문장이 맞냐 틀리냐를 물어요. 근데 이거 빼도 되면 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니,
그지? 왜 안 된다고 했죠? 평균 수랑 그냥 요 방문객을 비교하면 안 된다.
아니,
그지? 방문의 평균 수를 비교해야 되니까. 비교하는 대상은 어때야 되니까? 같아야 되니까.
같은.
그지? 그래서 저게 중요한 거다. 오케이?
네.
그러니까 요런 거는 좀 이렇게 혹시 이거를 좀 까다롭게 내려고 하면 이렇게 쓰는 게 나올 수도 있다. 이 정도 문장은. 근데 이런 게 너무 이렇게 지저분한 게 붙어 있는데 위에 있으니까, 그지?
네.
해석을 주고 쓰라고 할 수는 있잖아, 그지? 그러면 저런 게 포인트다. 여기랑 요걸 잘 써주는 게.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또 중요한 게 있죠? 자, 주어는 여기까지야. 뭐 여기까지는 계속 반복되는 거니까. 이탈리아의 평균, 이 평균 수는, 자, 여기도 that, 그지?
음,
자, Switzerland, 스위스 안에 그것 이상이다.
네.
그지? 그것보다 많았다 이거죠. 자, 요 그것이 가리키는 것도 뭘까요?
평균 수.
평균 수만 하면 안 돼, 여기서. 왜? 자, 봐봐. In Italy, in Switzerland지, 그지?
아, 수준.
그럼 이 that이 가리키는 거 이건 그냥 화살표를 쳐놔.
음,
이거죠, 그지?
네.
The average number of skier visits per season. 오케이? 돼요?
네.
왜냐면 3번 문장을 한번 봐봐. 3번 문장은 뒤에가 달라요. of 뒤에가 domestic skier visit고 밑에 of 뒤에는 domestic and foreign skier visit잖아.
네.
그지? 그러니까 뒤에가 다르니까 거기는 뺄 수가 없는 거야. 그걸 that으로 받을 수가 없는 거야. 그지?
네.
이해돼요, 안 돼요?
네.
근데 여기는 요 in Italy, in Switzerland 하고 앞에는 다 똑같으니까 that으로 여기까지 받은 거야. 이해되죠?
네.
어. 됐어?
네.
여기를 잘 위에 거랑 잘 해서 비교를 해서 혹시 뭐 that이 가리키는 게 뭐냐 그러고 물어볼 수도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볼까요? 자, 뭐와 함께?
차이.
차이와 함께. 자, 근데 요런 거 가지고 문제 낼 수 있어요. 그렇죠? 요 수치를 한국말로 이제 내용 일치를 좀 한국말로 해가지고 300,000 visit 어떻게 돼요? 뭐예요, 한국말로?
3, 100, 1000,
300천? 자, 그래서 요거를 아예 옆에다 하나만 적어놔. 요 밑에다 적어도 되고. 자, 그냥 한번 영어 하는 거 하는 거야. 자, 1은 이런 상관없고 10은 뭐죠? 영어로 10.
10,
100은 100, 그지?
100,
1000은 thousand.
thousand,
자, 뭐죠 이건? 만. 만은 그래.
10, hundred,
만은 영어에 한 단어가 없어. 그지? 그래서 얘랑 얘를 10,000 하는 거란 말이야.
thousand.
10,000. 오케이요?
네.
이건 뭐예요? 우리말로 10만이잖아. 10만.
네.
10만도 한 단어가 없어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읽어요? 똑같은 원리야. 100
Hundred, thousand.
thousand. 알겠어?
아,
100. 아이고, 이거 잘못 썼네. thousand를 이렇게 읽는 거야. 됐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이게?
Million.
그래, 이게 100만이잖아, 100만. 그죠? 이게 이제 million이 되는 거야. 알겠어요?
네.
자, 이거는 몇만이에요?
10 million.
그래, 1000만은 1000만 단어가 없어. 그러니까 이거 뭐야? 10 million. 알겠죠?
네.
이게 1000만 원이고 그럼 이게 뭐예요? 얼마예요?
만만. 1억.
100만 원, 1000만 원, 억. 그지? 억은 뭘까요?
Billion.
이 아니에요. 10까지, 100까지 가야지. 대꾸가 맞아야 될 거 아니야. 100 million이야.
음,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몇 억이에요?
10억.
네, 이게 10억이 그거야. Billion이야. 알겠어요?
네.
요거 한번 쭉 여기 밑에다 쭉 적어 놓으세요. 왜냐면 이게 신장은 아니었지만 풍산에서 이 도표 쪽에서 이 내용일치 비슷한 게 나왔는데 그거를 한국말로 요거 가지고 장난쳤어.
음.
그렇지? 그러니까 위에는 뭐 500만인데 위 밑에 한글로 50만 뭐 이렇게 그거를 내용일치로 바꾼 적이 있어요.
됐습니다.
됐어? 자, 그러면 이거는 한국말로 읽으면 뭐가 되는 거야? 한국말로 말하면.
30만.
그렇죠. 여기 3 곱하기 개념이니까, 그지? 30만이 되는 거죠. 30만. 30만. 알겠죠? 웃을 일이 아니야. 여기다 10,000, 10,000 이렇게 하면 어떡할 거야. 헷갈리잖아. 그러면 <laughs> 알겠죠?
네.
이렇게 바꿔놓을 수 있으니까 이거를 한번 이 개념을 한번 알아둬라. 그러니까 이런 데를 좀 짜증나는 거지만 이런 데를 학교 선생님이 바꿔낼 수도 있잖아. 그지? 다른 걸 맞게 하고.
음.
돼요?
네.
자, 그래서 이거는 해석은 어떻게 하면 돼? 30만 방문객의 차이로, 그죠?
차이.
더 많다 이거죠. 그래서 4번 내용 표 한번 봐보세요. 앞 페이지.
이탈리아와 스위스 평균 30만 차이 나나.
응? 응?
이탈리아와 스위스랜드 안 나요?
아니에요. 안 나요.
나야 되는데.
어, 나야 되네.
그러니까 잘 보라고. 자, 보세요. 22.3 million하고 22 million이죠?
22.0.
그러니까 22 million이 그럼 뭐야?
음.
2200만이고 위에는 2230만이 되는 거잖아.
네.
0.3이니까. 알겠지?
네.
그러니까 30만이 차이가 나는 거지?
네.
어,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 수치 가지고 장난을 칠 수 있다. 그 말이죠. 알겠지?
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은 <clears throat> 자, 끊어볼까요? 두 개의 국가들이죠? 오케이? 자, 뭐를 가진? less than이니까 아까 more than은 뭐야? 뭐뭐 이상.
이상.
그럼 less than은 뭐뭐 이하.
이하.
이런 게 있죠. 뭐뭐보다 적게. 됐죠? 자, 그럼 less than 10 million average skier visit per season. 자, 요거는 이제 계속 반복되는 말이니까, 그죠? 10 million은 그럼 몇 만이라고?
백, 천만.
100만? 1000만. 그죠? 1000만. 그죠? 나. 그죠?
네.
1000만보다 더 작은 방문객 수를 가진 국가들은.
이하. 은.
자, 이것도 요거 표시해주세요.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죠? 복수고 그래서 were 온 거죠?
네.
스웨덴과 Germany다. 그죠? 독일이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latter는 뭐죠?
네. 전, 아, 후자.
후자, the former, 그죠? 그러면 요 the latter가 가리키는 건 여기서 뭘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면?
Germany?
Germany, 그죠? former는 스웨덴을 가리키는 거죠, 그지?
네.
요걸 바꾸면 답이 맞기 때문에 잘 봐야 돼.
음.
그래서 후자는 전자보다 더 많은 스키어를 가지고 있었다 이거죠. 근데 표를 한번 봐보세요. 표. 후자가 Germany야. Germany가 많아요? 스웨덴이 많아요?
스웨덴.
스웨덴이 많잖아. 그지? 그러니까 스웨덴보다 독일이 더 많다고 했으니까 틀린 거죠.
음.
뭘 바꾸면?
More.
More를 뭐로 바꾸면?
Less.
less로 바꿔도 되고, 그죠? 아니면 원래 문장에서는 또 the latter와 the former를 바꿔도 되죠.
The former를.
그러니까 이 상태에선 여기를 바꾸면 less로 바꾸는 거고.
음.
알겠죠?
네.
그래서 도표는 선생님이 다시 말하지만 이런 문장을 만약에 쓰라고 한다 그러면 까다로워요. 알죠? 그러니까 다 외우는 게 좋긴. 근데 예를 들어서 도표가 하나만 포함됐다 그러면은 선생님이 그냥 외우라고 할 거야. 네 개가 포함돼서도 외우세요. 혹시나 전교 1등이 마인드 알죠?
네.
근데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문제를 내는 걸 선생님의 경험상 요 도표 문제는 이런 거를 쓰라고 하면 되게 어렵다 이거지. 까다롭다 이거지. 알지? 그냥 이렇게 바꿔내라. 바꾸면은 뭐 이런 거 괜찮죠. 이런 거 풀만 하잖아.
네.
그치? 근데 이거를 만약에 좀 이렇게 어려운 구조, 좀 이따도 이제 be likely to가 있어요. 그런 거는 좀 쓰라고 나오기도 해. 비교급이랑 연결하면 그런 건 서술형을 좀 내기 좋고, 이제 그다음에 조금 이제 뭐 학교 선생님이 좀 되게 창의적으로 문제를 내고 싶어 해가지고 어떤 부분에 대해 이게 그냥 뭐 아무거나 아무거나 위에 표에 맞게 영작을 한 문장 하시오라고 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어쨌든 그거는 이런 게 바탕이 되면 쓸 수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런 문제를까지 좀 대비를 하려면 많이 봐라. 그럴 게 없어요.